나를 위한 북타민 언택트 책 처방 출산과 육아에 대한 고민입니다. 이십 대 여성이신데요. 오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아이는 낳고 싶은데 요즘 세상엔 가난한 게 죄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돈이 육아와 교육에 많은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올바르고 착한 아이만으로도 조-, 좋으나 풍족하지 못하면 나 하나도 벅찬데 아이에게 미안해지고, 게다가 갈수록 심해지는 지구온난화, 실업 문제까지 이 아이가 태어날 시대가 두려워서 차마 못 낳을 것 같은데 정말 낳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너무 앞서가나요? 하지만 시대는 너무 빠르고 무서워요. 물론 고민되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고민한다는 건 아주 바람직한 과정이기도 하고요. 결혼을 하거나 앞둔 여성들은 아마 한두 번 이런 고민 해봤을 겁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적인 책임과 물리적으로 엄마 역할을 잘할 수 있는가? 거기다 코로나 같은 전염병, 지구온난화, 실업 문제 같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직접적이진 않지만 아이 성장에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인들까지, 엄마가 되고 싶은 사람에겐 아무것도 핑계가 될 수 없지만 망설이고 있는 입장에선 한없이 고민스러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생각을 바꿔서 꼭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하면 좋은 일이라는 각도로 접근해 보는 건 어떨까요? 꼭 아이를 낳아야 되는 게 아니고 여성으로 태어나 어머니가 될 수 있는 하나의 권리이자 소명이라고, 아이를 낳고 키우는 거 말고 나를 위해, 이 세상을 위해 더 잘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까지도 생각해 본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어, 소명 중에 그래도 가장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다음에, 어, 삼십 대 여성이신 슈퍼어머님이십니다. 네 살 사 개월 두 아이 육아 너무 힘들지만 운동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시간도 방법도 모르니 매번 체력 탓만 합니다. 도와주세요 했, 했는데요. 아이를 키우려면 정신적으로 끝이 없는 사랑과 관심이 필요하지만 또 육체적으로는 힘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 출산을 하게 된 것인지도 모릅니다. 사 개월, 네 살이면 지금 가장 힘든 시기죠. 아이를 키우는 것 자체가 아주 고난도의 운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로 운동할 수 있는, 있다면 좋겠지만, 예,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쉬운 운동부터 하다 보면 엄마 사랑도 표현하고 운동도 되지 않을까, 예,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책 선정은 바로 어머니의 사랑은 동그라미처럼 시작도 끝도 없습니다로 정했습니다. 망설이는 오리님에게는 어머니가 되고 싶은 유혹을, 또 힘든 슈퍼어머님께는 위로와 힘을 드리는 책, 어머니의 사랑은 동그라미처럼 시작도 끝도 없다.
저자 잭 캔필드는 미국의 전문 연설가이자 저술가이며 카운셀러입니다. 백오십 개국 삼십팔 개 언어로 출간된 세계적 베스트셀러 마음을 열어주는 백한 가지 이야기의 편자이기도 한데요. 이 책은 마음을 열어주는 백한 가지 이야기의 어머니 편에 속하는, 어, 책인데요. 이 책에는 수많은 어머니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범부에서부터 미국의 전 대통령이었던 조지 부시 어머니의 이야기까지, 또 평화롭고 풍요로웠던 시대의 아이들을 길렀던 어머니서부터 빈곤했던 시대의 아이를 길러야 했던 어머니, 건강하지만 정신적으로 방황하는 아이를 기르는 어머니부터 육체적으로 건강하지 못해서, 어, 부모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아이를 돌보는 어머니, 미혼모에서부터 육체적 장애가 있어 아이를 기르기 힘든 조건을 가진 어머니, 또 해산의 순간에서부터 지혜로운 어머니가 되기까지의 경험들과 일상 속 어머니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많은 이야기 속에서 한 가지 공통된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어머니가 되어 한 인간을 성장시키는 과정은 어떤 것보다 거룩하다는 것. 그래서 이 책 속의 이야기들은 거룩한 어머니에게 보내는 감사의 편지가 됩니다. 이 책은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에게 바치는 훈장인 셈입니다. 예, 책 속 한 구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낭비한 하루. 하느님, 용서해 주십시오. 오늘 일을 다 끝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이가, 어, 아장아장 걸어와서 엄마 놀자 라고 말했을 때 싫다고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퍼즐과 장난감, 어, 트럭과 블럭과 인형과 낡은 모자와 책과 웃음 속에서 우리는 천 가지 비밀과 백 가지 희망과 꿈과 포옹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잠자리에 누워 기도를 드릴 때 아이가 두 손을 모으고 속삭였습니다. 하나님, 엄마와 아빠와 장난감과 과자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엄마와 같이 놀 수 있도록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때 저는 하루를 잘 낭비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느님도 이런 저를 이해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했는데요. 삶이란 평범하기 이를 데 없지만 한 인간의 어머니로서의 삶은 평범하지 않습니다. 아이를 낳아서 기르는 과정이 한 여자를 절대적인 이타와 절대적인 긍정, 절대적인 희생을 감수하게 만듭니다. 이 책은 읽을수록 감사하게 되는 책입니다. 낳고 길러준 어머니에게 감사하게 되고 어머니가 될 수 있는 여자로 태어난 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자식에 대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가르쳐 준 것에 감사하게 되고 부모의 역할이 무엇인지 깨-, 깨닫게 해준 것에 감사하게 만듭니다. 어머니가 되어 아이를 기르는 것이 얼마나 보람되고 기쁘고 행복한 일인지, 어머니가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쏟고 있는지 알게 하는 이 책은 우리에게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가족을 둘러싸고 있는 가장 강한 울타리는 역시 어머니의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